안녕하세요. MNAT 크루의 레브입니다. 어, 우선에 제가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개도 안 걸린다는 여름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 갈라짐, 코울적임, 그리고 헛기침 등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점에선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빨대케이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어, 준비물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에 빨대, 스테이플러나 라이터, 그 다음에 가위가 필요합니다. 네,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라이터로 만드는 것, 그리고 스테이플러로 만드는 것, 그렇게 있는데요. 근데 라이터는 위험하니까 일단 영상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을 거예요. 어, 스테이플러가 비교적 간단하니 스테이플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터는 표현제나 가루 등 입자가 고운 것을 포장할 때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스테이플러로 만든 거는 가루 포장할 때 적합하지가 않기 때문에 어, 라이터 같은 거는 가루 표, 포장을 하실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빨대를 재단해 드리도록 할게요. 빨대 사이즈는 저는 이 정도 크기 빨대 이용할 거고요. 어, 두께가 좀 두꺼운 빨대를 이용하시는 게 아마 편하실 거예요. 자, 어, 우선에 몸통 부분은 사 센티미터가 적당하고요. 뚜껑 부분은 삼 센티미터가 적당합니다. 재단을 해주었고요. 다음엔 뚜껑 삼 센티미터 뚜껑도 재단을 해주었고요. 이렇게 몸통과 뚜껑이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네, 엄청 간단해요. 우선에 몸통 부분부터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잡고 한쪽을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줍니다. 손으로 꾹꾹 누르시면은 이렇게 살짝 납작된 타원형이 만들어질 거예요. 이제 스테이플러를 이용해서 끝부분을 이렇게 잘 맞춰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뚜껑 부분도 만들어줄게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쪽 부분을 잡아주신 다음에 스테이플러를 이용해서 쿵! 네, 이렇게 끝부분이, 어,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은 가위로 깔끔하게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빨대 케이스가 거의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뚜껑과 본체를 끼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나머지 한 부분을 이렇게 한번 접어주십니다. 그 다음에 뒷, 뒤로, 뒷부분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완전히 접지 않으셔도 되고 살짝만 잡고 계시다가 뚜껑으로 이렇게 덮어주시면은 이렇게 이쁘게 끼워져요. 되게 이쁘게 끼워져요. 뒷부분은 어차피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 상관은 없으니까 이렇게 앞부분이 예쁘게 끼워지도록 접어주신 다음에 끼워주시면 돼요. 네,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은 한 번에 대량 생산도 거뜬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이런 식으로. 네, 굉장히 간단하죠? 이거를 이제 디아이와이랑 뭐 교환하실 때 응용하시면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도 이 빨대 케이스를 이용해서 디아이와이를 만들어 보았는데, 어, 디아이와이 강좌가 필요하시다면 MNAT크루 채널에, 어, 올라가 있어요. 그거 보시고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영상이 비교적 간단해서 조금 아쉬우셨을 수도 있는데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